한국 여자 배구는 뛰어난 실력과 매력적인 외모를 가진 선수들로 인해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그러나 인성 논란과 무책임한 행동으로 팬들의 신뢰를 잃은 선수들도 존재한다. 첫 번째로 조송화를 살펴보자. 조송화는 귀여운 외모와 반전 몸매로 데뷔 초부터 큰 주목을 받았다. 그녀는 뛰어난 세터로서 흥국생명에서 활약하며 국가대표로 발탁될 만큼 실력을 인정받았다. 그러나 그녀의 인기는 외모만큼이나 논란으로 이어졌다. 조송화는 IBK기업은행으로 이적하며 높은 연봉을 받았고 주전 세터이자 주장으로 팀을 이끌었다. 하지만 그녀의 태도는 감독과 동료들에게 문제를 일으켰다. 서남원 감독은 조송화를 아꼈지만 그녀는 그의 지시를 무시하고 팀 훈련에 불성실한 모습을 보였다. 심지어 숙소를 무단 이탈하며 팀 분위기를 흐렸다. 이러한 행동은 팀의 중심인 주장으로서 용납될 수 없는 문제였다. 조송화의 스승이었던 김산희 코치도 그녀와 함께 무단 이탈을 감행했다. 이 사건은 한국 여자 배구 역사상 초유의 사태로 기록되었다. 팀은 리더십 공백으로 성적이 급락하며 팬들의 비판을 받았다. 여론은 처음엔 서남원 감독의 소통 부족을 문제 삼았지만 곧 조송화와 김산희의 친목질이 드러났다. 그들은 고참 선수들과 결탁해 감독을 배제하려 했다. 결국 서남원은 경질되었고 김산희가 감독 대행을 맡았지만 다른 팀 감독들의 보이콧으로 사퇴했다. 조송화는 징계로 연봉을 받지 못했고 복귀를 시도했지만 받아줄 팀이 없었다. 현재 IBK기업은행은 김하경이라는 젊은 세터가 주전으로 성장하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고 있다. 조송화의 이름은 이제 팬들 사이에서 잊혀진 이름이 되었다. 두 번째는 이다영이다. 이다영은 쌍둥이 언니 이재영과 함께 배구계의 스타로 떠올랐다. 그녀는 세터로서 압도적인 기량과 빼어난 외모로 국가대표로 활약하며 많은 팬을 확보했다. 그러나 학창시절 학폭 논란으로 그녀의 이미지는 급격히 추락했다. 폭로에 따르면 이다영은 금품갈취, 폭언, 심지어 칼로 친구를 위협하는 등의 행패를 저질렀다. 피해자들은 그녀의 행동으로 큰 정신적 상처를 입었다고 밝혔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다영의 결혼 생활에서 드러났다. 그녀는 2018년 한 유튜버와 비밀리에 결혼했지만 폭력과 협박으로 남편을 괴롭혔다.
이다영은 약속 시간에 1분 늦었다는 이유로 폭행을 했고 가족 모임에서 칼을 들고 언니 이재영과 다투는 모습을 보였다. 그녀는 남편에게 너 아니어도 된다며 바람을 피우라고 말했다고 한다. 이러한 행동은 그녀의 인성을 의심케 했고 팬들은 그녀의 SNS 활동을 여론몰이로 보았다. 현재 이다영은 해외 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을 보이고 있다. 그녀는 SNS를 통해 근황을 공유하며 논란을 잊으려 하지만 과거의 행동은 여전히 그녀를 따라다닌다. 이다영의 사례는 실력만으로 선수가 평가받을 수 없음을 보여준다. 세 번째는 이재영이다. 이재영은 이다영의 쌍둥이 언니로 뛰어난 공격력과 높이로 국가대표 주전 공격수로 활약했다. 그녀는 외모와 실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학폭 논란으로 흥국생명에서 퇴출되었다. 피해자들은 이재영이 이다영과 함께 학창시절 폭력을 행사했다고 폭로했다. 이재영은 해외 리그로 진출했지만 부상과 실력 차이로 고전하며 국내 복귀를 모색 중이다. 그녀의 복권은 팬들 사이에서 엇갈린 반응을 낳고 있다. 네 번째는 김사니 코치다. 김사니는 선수 시절 레전드 세터로 명성을 떨쳤지만 코치로서의 행동은 큰 비판을 받았다. 그녀는 조송화와 함께 서남원 감독을 무시하고 무단 이탈을 감행해 팀을 혼란에 빠뜨렸다. 김사니는 고참 선수들과 친목질을 하며 감독 자리를 노렸다. 그녀는 감독 대행을 맡았지만 다른 팀 감독들의 공식 보이콧으로 결국 사퇴했다. 이후 김사니는 배구계에서 완전히 사라졌고 그녀의 이름은 논란의 상징이 되었다. 다섯 번째는 박미희 전 감독이다. 박미희는 흥국생명 감독 시절 이재영과 이다영 자매를 감싸며 팀을 이끌었다. 그러나 학폭 논란이 터지자 그녀의 리더십은 큰 비판을 받았다. 박미희는 선수들의 인성 문제를 관리하지 못했고 팀 내 갈등을 방치했다. 흥국생명은 결국 이재영과 이다영을 퇴출하며 팀을 재정비했지만 박미희의 감독 시절은 논란으로 얼룩졌다. 그녀는 이후 감독직에서 물러났고 배구계에서 활동이 뜸해졌다. 이 5명의 인물들은 뛰어난 외모와 실력을 가졌지만 인성 논란과 무책임한 행동으로 팬들의 신뢰를 잃었다. 반면 김연경은 실력과 인성을 모두 갖춘 선수로 이들과 대조된다. 김연경은 흥국생명 감독 경질, 이재영, 이다영과의 신경전, 해외 리그에서의 도전 등 수많은 논란 속에서도 중심을 지켰다. 그녀는 월드클래스 선수로서 실력뿐 아니라 자기관리와 동료를 아끼는 마음으로 사랑받는다.
한국 여자 배구는 이러한 논란을 통해 리더십과 팀 문화를 재정비할 필요가 있다. 선수들은 경기력뿐 아니라 행동과 태도로도 평가받는다. 앞으로 배구계가 더 건강한 문화를 만들어가길 기대한다. 팬들은 선수들의 진정성과 노력을 바탕으로 그들을 응원할 것이다. 이재영과 이다영 자매는 학폭 논란 이후 국내 리그에서 퇴출당했지만 여전히 그들의 복귀 여부는 배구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감자다. 최근 국가대표 주장 김연경과 박정아가 각각 인터뷰에서 의미심장한 발언을 하며 이들의 복귀 가능성에 불을 지폈다. 김연경은 방송 인터뷰에서 국가대표는 단순한 기량만으로 결정되는 자리가 아니다 라고 강조하며 암묵적으로 이다영, 이재영 자매의 복귀에 부정적인 입장을 드러냈다. 김연경은 과거 이들 자매와 함께 팀을 이루던 시절 수차례 갈등설에 휘말렸고 경기 중 서로 무시하는 듯한 장면이 방송을 통해 포착되며 팬들 사이에서도 긴장감이 감돌았다. 박정아 역시 최근 인터뷰에서 팀워크를 해치는 요소는 대표팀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언급하며 간접적으로 이 자매의 복귀에 선을 그었다. 그녀는 후배들과의 소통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분열보다는 통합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해 내부 갈등이 대표팀 내 분위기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시사했다. 이에 대해 일부 팬들은 사과도 없고 반성도 없는 이다영, 이재영은 복귀 자격이 없다며 여론전을 펼치고 있으며 반면 다른 팬들은 실력은 분명 top class이니 다시 기회를 줘야 한다고 맞서고 있다. 자매의 해외 무대 활동 역시 복귀 가능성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리스와 루마니아 리그에서 뛰며 기록 자체는 준수하지만 국내 리그와 비교하면 경쟁 강도가 낮아 이들이 여전히 정상급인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시각도 있다. 배구협회는 현재 공식적인 복귀 요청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입장이지만 비공식 루트로 접촉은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자매의 모친인 김경희 씨가 과거 배구인 출신이자 현재까지도 배구계에 일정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점도 변수로 작용한다. 특히 일부 구단 관계자들은 화제성이 있기 때문에 흥행을 고려하면 기용도 검토할 수 있다는 반응을 보였지만 동시에 스폰서 반응과 팬심이 중요하다고 신중한 입장도 내비쳤다. 이러한 가운데 한 유력 구단의 프런트가 내부적으로 검토는 했지만 팀 컬러와 어울리지 않아 보류했다 고 전해 사실상 복귀 가능성이 낮음을 암시하기도 했다. 결과적으로 이재영, 이다영 자매는 실력과 스타성을 갖춘 인물들임에도 불구하고 인성 논란이라는 큰 벽 앞에 가로막혀 있다.
배구계는 실력만큼이나 팀워크, 리더십, 사생활 관리까지 종합적으로 선수를 평가하는 흐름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이는 팬들의 기대치가 단순한 경기력만을 보지 않는다는 것을 방증한다. 배구 전문가들은 이 상황이 한국 여자 배구 전체의 신뢰 회복과도 직결된다고 분석하며 대표팀의 품격과 이미지가 걸려있는 사안인 만큼 철저한 기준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결국 자매의 복귀 여부는 단순한 기량 평가를 넘어서 한국 스포츠계의 공정성과 책임, 그리고 팬들의 신뢰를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